이세돌 구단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 분 자유롭게.
제가 한번.
네, 좋습니다.
그 아무리 복기를 해봐도 그 승부처에서 어디다 뒀어야 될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괜찮으시면은 기보를 한번 보시고 어디다 두는 게 최선인지 좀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
기보를요?
기보를 한번 준비되시면 가능하실까요?
예.
네, 그럼 무대로 한번 네,
예, 가능합니다.
같아요.
모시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기보를 한번 보여주시면은 저희 이세돌 구단님께서 직접.
네, 제가 안 잊어버리려고 몸에 새겨왔습니다. 네, 그래서 한번 보시고 혹시
근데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, 지금?
대책이 없는 상황이죠. 난감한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아,
아무리 생각해봐도 답을 못 찾아가지고.
근데 저도 바둑 잘은 모르지만 요쯤에 <laughs> 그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요쪽.
네. 상당한 애로사항이 있네요. 근데 이게 뭐냐면 이게 단수예요.
네.
이게 활로가 하나, 둘, 셋. 이게 활로가 네 개인데 백돌 여기를 두면 이게 잡히는 거죠.
한 집을 지어서.
활로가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 막히니까. 사실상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, 근데 이어 있는 거 아닌가요, 이미?
네.
아, 이건 예.
근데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좀 약간 하얀, 원래 하얀 편이신 것 같고.
아.